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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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시편 칠십사 편 말씀이죠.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하나님은 한 번도 저희를 잊으신 적이 없습니다. 이런 고백, 예. 칠십사 편은 기도의 깊은 좌절에 빠진 자의 탄식시입니다. 내용을 보았을 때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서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한 시기에 쓰인 기도인데, 패망한 유다를 보면서 애끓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우리를 이렇게 오랫동안 버리십니까? 이렇게 시작을 하죠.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 주님의 목장에 있는 양떼의 그 진노를 거두지 않으십니까? 그는 하나님께 혹시나 자신들을 잊으신 것은 아닌지 이렇게 의아심을 갖습니다. 이 절에 먼 옛날 주님께서 친히 값주고 사신 주님의 백성을 기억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거처로 삼으신 시온산을 기억해 달라고 예, 호소하죠. 바빌론 군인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성소를 더럽히며 성전 한가운데서 승전가를 부르는 모습을 본다는 것은 정말 기가 막힌 일이죠. 삼 절에서 구 절까지 그것을 하나님께 조목조목 아뢰입니다. 그러면서 왜 하나님께서 그 악한 자들을 그저 내버려 두시느냐 이렇게 안타까워하죠. 십 절에 보면 우리를 모욕하는 저 대적자를 언제까지 그대로 두시렵니까? 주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저 원수를 언제까지 그대로 두시겠습니까? 성전을 더럽히는 바벨론 군인들을 제발 기억해달라고 부르짖습니다. 십팔 절에 주님 원수가 주님을 비난하고 어리석은 백성이 주님의 이름을 모욕합니다. 이 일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못 보셔서 가만히 계시는 것인지 이 사실을 알기만 하신다면 결코 가만히 계실 분은 절대로 아닌데 도대체 웬일이십니까? 예, 이렇게 예, 이십이 절에 하나님 일어나십시오. 날마다 주님을 모욕하는 어리석은 자들을 버려두지 마십시오. 주님의 대적자들이 저 소리를 부디 잊지 마십시오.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의 기도의 회복과 기도의 부흥이 항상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겪는 어려움들 정말 절박한 때, 예, 하나님께서 꼭 응답해 주셔야 해서 기도하는데, 예, 그 응답이 없을 때, 예, 그때 깊은 좌절을 겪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를 포기하는 일이 있을지 몰라도 기도가 땅에 떨어지는 일은 절대로 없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와 우리의 때가 똑같지 않아서일 때가 많죠. 하나님은 이 시편 기자의 기도에 응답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이 기도의 분위기는 아주 암울합니다. 마치 우리가 북한을 위해 기도하는 것 같죠. 기도할 때마다 바로 이 심정이죠.
한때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리던 평양의 수많은 예배당들이 무너지고 그 터에 김일성 부자들의 우상이 서 있다고 합니다. 지난 칠십 년 동안 북한을 회복시켜달라고 예, 많은 종들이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응답이 없죠. 예, 하나님께서 정말 당신의 택한 자들을 잊으신 것일까? 그렇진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잊지 마세요. 기억해 주세요라고 기도해야 하는 거죠. 기도를 이처럼 하나님을 기억하게 해드리는 것이라고 이해한 선지자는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육십이 장 육 절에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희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야훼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야훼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예, 이렇게 네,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주 정말 너무너무 답답하니까 이런 표현을 쓰지만 하나님께서 머리가 나쁘셔서 잊으시는 일은 당연히 없죠. 못 보시는 일도 없으십니다. 못 들으시는 일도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는 분이시죠. 영이시니까. 바벨론은 결국 멸망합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돌아오고 성전을 짓는 성벽을 재건합니다. 그렇지만 시편 기자 입장에서 응답받지 못한 기도일 수도 있었던 것. 예, 목이 터지라고 울부짖으며 기도하던 자신이 살아있을 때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 응답은 포로로 끌려간 지 칠십 년 뒤에 이루어집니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그 사람들이 아니었죠. 삼 세대들이 돌아옵니다. 이처럼 죽고 난 다음에 이루어지는 기도라면 기도할 의욕을 상실할지도 모르지만 여전히 중요하죠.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다면 그들은 칠십 년이 지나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한번 기도하고 만 것이 아니고 죽을 때까지 기도했고 자식들에게도 기도를 물려주었고 그 자신들에게도 기도를 물려주었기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삼 세대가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이죠. 세계 역사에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삼 세대가 지났다면 이미 고국으로 돌아올 마음이 다 사라진 다음입니다. 일 세대들이 절망하는 세대, 이 세대들은 그 땅에서 태어나 차별과 멸시를 견뎌낸 세대, 삼 세대 오면 그 나라의 주류사회에 진출하게 되죠. 그 땅에서 자리가 잡힙니다. 자신들이 살고 있는 곳은 당시 세계에서 가장 부강하고 문명이 발달한 나라였었습니다. 그러니 고국으로 돌아갈 이유가 없죠. 그 폐허가 된 곳에 가고 싶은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을 기다려주는 고국이 존재하는 것도 또한 아니었죠. 고국은 황폐해졌고 주위 족속들로부터 무수히 노력질을 당하는 위험한 곳입니다.
그곳으로 돌아가려면 자신들이 바벨론에서 얻은 모든 기득권과 재산을 포기해야 돼요. 삶의 터전을 버려야 합니다. 황량한, 황량한 벌판에서 국가를 재건해내는 일 역시 정말 현실성이 없는 미련한 짓인 것 같고, 이런 형편인데 돌아갈 사람은 누가 있었을까? 그런데 그들은 돌아갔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데, 이유는 그들이 부모로부터 자신들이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것, 그리고 고국으로 돌아가게 해달라는 기도를 물려받았기 때문이죠. 이 믿음과 기도가 자녀들에게 또 그 자녀들에게로 이 대 삼 대 이어져 내려간 겁니다. 그들이 바벨론에 잡혀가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졌을 때도 계속 기도했었다는 증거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니엘 육 장 십 절에 보듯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던 일 세에 되었던 다니엘은 총리의 지위까지 이르렀지만 하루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기도했다는 사실은 아주 유명합니다. 그것 때문에 사자굴에 던져지기도 합니다. 마지막 삼 차 때 예루살렘으로 귀환했던 느헤미야 역시 일, 이 장에 보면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고관이었는데 위험을 무릅쓰고 예루살렘을 위하여 금식하다가 얼굴이 수척해져서 왕이 이유를 물었을 정도였습니다. 그때 담대히 조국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게 해달라는 위험천만한 청을 들여서 허락을 받아 귀환하게 되죠. 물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은 소수였습니다. 그러나 모든 기득권을 다 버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온 이들이 있었다는 것은 굉장히 놀랄 일이었고, 그래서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질 것 같은 유대인들이 다시 나라를 재건하게 됩니다. 이것은 절망적인 상황인데도 기도를 계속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예루살렘의 멸망은 이스라엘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택한 백성을 아주 버리지는 않으시죠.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분명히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리라는 기간을 미리 정해두셨습니다. 그러나 당시 예레미야가 선포한 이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알았다고 볼 수가 없죠. 다니엘도 칠십 년 기한이 차기 직전까지 몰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 같은 답답하고 안타까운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중요한 것은 이 답답하고 안타까운 기도를 중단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죠. 하나님은 칠십 년 후에 이루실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여금 기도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절망적인 상황인데 터져나오는 기도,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것 같은데 계속되는 기도를 답답하게 절대로 생각해서는 안 되겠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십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이 기억하시도록 하라, 하나님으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라고 외칠 만한 그런 기도였죠. 그러므로 북한을 위해서, 우리 민족을 위하여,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우리가 쉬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기억하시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는 것이죠. 기억은 우리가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잊지 않으시기 때문에 절대로 잊으실 리가 없습니다. 육신이 고통당하는 것보다 더 큰 고통이 믿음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까? 원수를 갚아주실까? 이렇게 믿음이 무너질 때가 끝이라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마십시다. 그러므로 절망의 때 아무리 기도해도 답답하기만 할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예, 바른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해야 되죠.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시편 칠십사 편을 읽어볼 때 실제로 시편 기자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고 있음을 봅니다. 십이 절부터 예, 쭉 보면 하나님은 옛적부터 나의 왕이시며 이 땅에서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능력으로 바다를 가르시고 물에 있는 탄인들의 머리를 깨뜨려 부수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짓부수셔서 사막에 사는 짐승들에게 먹이로 주셨으며 샘을 터뜨리셔서 개울을 만드시는가 하면 유유히 흐르는 강을 메마르게 하셨습니다. 낮도 주님의 것이고 밤도 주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달과 해를 제자리에 두셨고 주님께서 땅의 모든 경계를 정하시고 여름과 겨울도 만드셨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고 성전은 무너졌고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가 다시 회복할 가능성이 아주 사라졌을 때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고백합니다. 이런 태도가 중요하죠. 그들은 자신만 이것을 고백한 것이 아니라 자녀들의 가슴에 대를 이어가며 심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역사하실 수 있었고 그들은 돌아올 수가 있었던 것이죠. 예, 목포에 가면 사랑의 교회라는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를 담임하시는 백동주 목사님의 어머니에 대한 간증이 굉장히 유명하다고 그래요. 목사님의 가정사가 복잡해서 어머니의 삶 너무나 고단했다고 합니다. 그런 중에 전도를 받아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교회에 나갔는데 처음 나간 교회에서 그 어머니는 하나님을 만나십니다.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하셨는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았고 철야 기도를 하고 농사, 농한기가 되면 기도원에 올라가 두 주씩 기도하고 내려오시곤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님이 어느 집사님 집에 가서 돈을 빌려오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예, 그것이 바로 이 백동재 목사님의 학비였다 그래요. 근데 그 집사님은 새벽 기도에 나가지 않는 사람이었다고 하죠. 그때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이 목사님은 어린 날 회의가 들었다고 그래요. 새벽마다 기도하는 어머니가 왜 기도도 하지 않은 집사님에게 돈을 빌리러 갔을까? 그러다 몸이 아파서 중학교 이 학년 때 학교를 그만두어야 하는데 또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어머니는 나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는 나는 왜 병이 들었을까? 기도하지 않는 분들의 자녀들은 건강하게 학교에도 잘 다니는데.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니가 새벽 기도도 철야 기도도 가지 않으시더랍니다. 그래서 물었답니다. 엄마 왜 기도하러 교회 안 가세요? 어머니가 음, 나 이제 집에서 기도하기로 했다 하시면서 힘없이 방으로 들어가시더니 통곡을 하시다서 부르시더랍니다. 하나님 아무개 집사가 기도해도 별것이 없다고 합니다. 내가 봐도 그렇습니다. 내가 봐도 하나님 누가 나를 보면 기도하겠습니까? 내가 기도해야 될 사람들 기도도 못하게 교회 문을 잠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이 부끄러워 기도도 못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어머니를 보니 기도해도 아무 소용없다고 뒤에서 쑥덕이는 말을 어머니가 들으신 거죠. 일주일 동안 그렇게 집에서 통곡하시다가 다시 기도하기 위해 교회로 가시더랍니다. 엄마 이제는 왜 교회 가세요? 하고 물어봤더니 집에서는 기도가 안 되는구나 하시더랍니다. 그렇게 기도를 열심히 하던 목사님의 어머니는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근데 목사님께서 이제야 절절히 깨달으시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날의 백동재 목사님의 목회와 사역은 하나님의 어머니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시구나. 하나님은 목사님의 어머니의 기도를 듣지 않으신 것만 같았고, 그리고 아무리 부르짖어도 허공을 치는 것처럼 응답이 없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그렇게 응답을 지연시키시면서 기도의 양을 채우게 하셨음을 알았다라는 거죠. 그 기도의 양이 찼을 때 하나님은 목사님을 통해 놀라운 응답을 펼쳐 보이셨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어서 절망이 될 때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약속과 은혜를 절대로 잊지 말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절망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래서 부르짖으셨죠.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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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사막, 사박다니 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 절망 중에 여전히 주님은 믿음의 고백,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전히 하나님을 부르셨죠. 내 영혼을 아버지께 맡깁니다. 여전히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계셨습니다. 어느 성도가 집안에서 처음 예수님을 믿었는데 형편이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더욱더 힘들어지는 일만 생겼다고 그러죠. 그 모습을 본 일가 친척들이 예수 믿더니 꼴 좋다, 그 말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주님 들으셨죠? 주님 저 사람들이 하는 말 들으셨죠?
원망하는 부르짖음이었지만 그 속에 겨자씨 같은 믿음이 있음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죠. 시편 기자는 하나님 제발 우리를 잊지 말아 주십시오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잊으신 적이 없습니다. 십자가가 그 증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으실 수도 외면하실 수도 없다라는 것. 네, 더욱 놀라운 증거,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는 거죠. 무엇보다 기도하라는 내면의 음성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때때로 되고 있는 일들로 인해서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 때문에 낙심할 때도 있죠. 그러나 아직 포기하기는 이릅니다. 여전히 기대할 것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는 것이죠. 아무리 형편이 어렵고 주위에 의지할 사람이 없어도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뜨이면 얼마든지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 항상 눈에 이슬이 맺혀 있고 기도하는 시간에 눈물 콧물 흘리며 기도해도 생활이 풀리지 않는 그런 성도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기도는 밤낮 하는데 문제는 달라지지를 않아요. 그런데도 신기한 것은 기도를 중단하지 않는 것. 그것은 예수님을 바라보기 때문이죠. 지금 당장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의 연속이지만 주님은 그런 성도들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이끌어갈 그릇을 빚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이죠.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의 힘을 회복해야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 민족을 위하여, 한국 교회를 위하여 기도의 힘을 회복해야 할 때이기도 합니다. 십자가의 주님, 항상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봅시다. 그것이 절망 중에도 계속 기도할 수 있는 힘입니다. 예, 찬송을 힘있게 우리 같이 부르죠. 삼백육십오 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예, 가사를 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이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는 주 예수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예, 이렇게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아뢰 때 하나님께서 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이루시는 그 때를 채우시기 위해서 가끔은 때로는 응답이 없는 것 같고 때로는 아무것도 변화가 되는 것 같지 않지만 하나님은 그 기도를 절대로 잊지 않으시고 그 기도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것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항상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보호와 응답을 받으시는 놀라운 평강의 샬롬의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